지난 시간에 우리가 요시야 왕에 대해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요시야 왕 아버지가 아몬 왕입니다. 그 할아버지가 므낫세 왕입니다. 그 할아버지는 오십오 년 동안 통치했고 그 아버지는 이 년 동안 통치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 두 왕이 아버지나 할아버지나 앞에 히스기야 왕이 종교개혁을 일으켜서 우상으로 간 나라를 갖다가 전부 하나님께로 돌려놨는데 이 두 왕이 또다시 엎어가지고 온 백성을 도탄에 빠지게 만들고 우상 섬기게 만든 왕이었어요. 그 아버지였고 할아버지였어요. 그런데 그 다음 이제 요시야가 어린 나이에 아버지가 졸지에 죽는 바람에 어린 나이에 왕이 됩니다. 그렇지만은 그는 아버지나 할아버지가 했던 짓을 하지 않고 우상 섬기고 나라를 갖다가 도탄에 빠뜨리는 일을 하지 않고 어린 나이인데도 불구하고 여덟 살의 왕위에 올랐는데도 불구하고 꿋꿋하게 하나님만 섬기는 길로 갔던 것입니다. 그리고는 또 나이가 되었을 때는 자기가 원하는 바 다시 한번 새롭게 모두 다 나라를 정비하고 성전까지도 정비하고 그렇게 이제 그럴 때 이제 율법책도 찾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율법책을 주셔 찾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하나님 앞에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을 했던 왕이지만 말씀을 딱 보는 순간에 자기가 큰 죄인이라는 걸 깨닫습니다. 말씀이 거울이죠. 오늘 우리 나오실 때도 거울을 보고 오셨죠. 여러 차례 보셨을 것입니다. 거울을 보지 않은 자기의 모습은 상상도 할 수 없을 거 아니겠습니까? 거울을 보고 그래도 오늘 주일 예배 드리러 온다고 다 그래도 한 번 더 보고 음? 주의 전에 가는데 그래서 또 이렇게 자기 모습을 잘 다듬어서 나왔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이 그렇습니다. 말씀이 거울인데 말씀 앞에 서지 않으면 자기 모습을 자기가 죄인임을 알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근데 이 왕도 말씀 앞에 딱 서니까 자기가 천하의 죄인이라. 그래서 옷을 찢으면서 통회하고 회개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왕은 그 뒤에 또 유월절도 성대하게 지킵니다. 유월절을 성대하게 지켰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 예배를 잘 드렸다는 것입니다. 누구보다도 성경 말씀에 보면 다윗 왕보다도 솔로몬 왕보다도 유월절 절기를 잘 지켰다, 하나님 앞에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요시야가 여덟 살에 왕이 되었습니다. 아버지가 일찍 죽는 바람에 말이에요. 그리고 팔 년이 더 지났을 때 이제 나이가 열여섯 살이 되었을 때 자기의 소신껏 이제 이 통치를 펼쳐나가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이 나라를 하나님 앞에 정결하게 만드는, 우상을 다 파하고 빻아서 다 가루로 만들어서 뿌리고, 그리고 또 성전을 다시 새롭게 꾸미고 하는 일들을 쭉 진행합니다. 이 개혁을, 이 왕이 개혁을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개혁을 진행할 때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선지자가 예레미야입니다. 예레미야 일 장 이 절을 읽겠습니다. 아몬의 아들 유다왕 요시야가 다스린 지 십삼 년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했고, 그러니까 요시야 왕이 여덟 살에 통치를 해가지고 통치를 한 지 십삼 년쯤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선지자로 불렀다, 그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요시야 왕이 완전히 우상을 섬기게 만들었던 자기 선대가 했던 잘못을 다시 다시 하나님께로 돌리는 일들을 시작하고 나서 이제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부르셨다, 그 말입니다. 죄로 말미암아 멸망으로 가던 나라가 다시 다시 회생하는 꽃 삭을 피우려고 할 즈음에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부르셨다는 사실입니다. 역대하 삼십사 장 일 절을 읽겠습니다. 요시야가 왕위에 오를 때 나이가 팔 세라 예루살렘에서 삼십일 년 동안 다스리며, 그럼 삼십일 년 동안 다스리고 죽었다. 그럼 몇 살입니까? 서른아홉에 세상을 떠났다, 그 말입니다. 팔 세의 왕의 즉위해가지고 삼십일 년 통치하고 나서 서른아홉에 세상을 떠났다. 젊은 나이로 정말 하나님의 일을 열심히 해왔던, 앞에 선조들이 우상을 섬긴 그 모든 것을 뒤집어서 하나님께로 돌려놓는 일을 하던 왕이 해야 할 일이 참으로 더 많은데도 불구하고 서른아홉에 세상을 떠났다, 그 말입니다. 어떻게 해서 이런 일이 일어났는가? 그 당시에 이 유다들은 작은 나라인데 강대국에 둘러싸여 있었습니다. 이제 이스라엘을, 북이스라엘 멸망시킨 게 앗수르입니다. 앗수르. 앗수르가 있었고, 그 다음에 신흥 강자로 떠오르는 바벨론, 그 유명한 바벨론이 있었고, 그 다음에 전통적으로 항상 강국이었던 이집트, 애굽이 있었고, 요 세 나라에 딱 둘러싸여 있는 작은 나라, 아주 작은 나라가 유다였던 것입니다.
근데 아수르, 항상 성경에 자주 나오는 아수르는 바벨론에게 당합니다. 신흥 강국으로 부상한 바벨론에게 당해서 아수르의 수도가 니느웨, 니느웨. 니느웨가 함락이 되고, 이래서 아수르는 참패를 당하면서 하란 지역으로 쫓겨나가서 이제 명목만 유지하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그 강대국이 이제 바벨론이 부상하면서 이런 일이 일어난 거예요. 근데 애굽 왕이 느고라는 사람인데, 이 느고가 아수르를 돕기 위해서, 아수르의 잔존 세력을 돕기 위해서 유프라테스 강변 갈그미스로 북상했다. 성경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갈그미스로 북상을 한다는 것은 그러니까 아수르를 도와주기 위해서 오는 겁니다. 아수르를 도와주기 위해서 오는 건데, 이제 그러니까 바벨론하고 전쟁을 하겠다는 것이 올라온다 이 말이에요. 말하자면 아수르를 지켜주기 위해서, 도와주기 위해서. 그러면 유다를 거쳐서 가야 된다 하는 겁니다. 지형적으로. 근데 유다왕 요시야는 아수르가 다시 재기하는 것을 절대 원하지 않습니다. 완전히 원수의 나라예요, 아수르가. 그래서 이 강대국에 치여서 살다가 바벨론에게 맞아가지고 아수르가 쫓겨났단 말이에요. 방, 변방으로. 그럼 거기서 이제 사라지기를 바라는 것이 이 왕의 마음이라 그 말입니다. 그런데 이 아수르, 다 죽어가는 아수르를 갖다 살려주기 위해서 이 애굽의 왕이 군을, 군대를 끌고 왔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부딪힐 수밖에 없는 것이지. 부딪힐 수밖에 없다. 실제로 또 보면은 팔레스타인 지역에 애굽의 왕이 와서 또 힘자랑하고 통치하는 것을 요시야 왕은 원하지 않는다 이 말입니다. 말하자면 그런 상황 가운데서 이제 이런 일이 일어납니다. 역대하 삼십오 장 이십 절을 읽겠습니다. 이 모든 일 후 곧 요시야가 성전을 전도하기 마친 후에 애굽 왕 느고가 유브라데 강가에 갈그미스를 치러 올라왔으므로 요시야가 나가서 방비하였더니. 그래서 아수르를 돕기 위해서 애굽 왕 느고가 군대를 이끌고 들어오는 겁니다. 바벨론을 치기 위해서. 그런데 느고가 뭐라고 하느냐면 요시야 왕한테 자기는 지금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라고 자기에게 말씀을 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요시야 왕한테 하나님의 뜻을 막지 마라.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지 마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 부분이 잘 이해가 안 되지. 보면은 요시야 왕이 하나님의 일을 열심히 하는 지금 왕 아닙니까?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왕이란 말이에요. 아버지나 할아버지는 지독히 우상을 섬기게 만들고 나라 망하게 만들었는데 이렇게 하고 있는 왕, 이 요시야 왕은 아무것도 모르고, 그런데 이방 나라 왕인 애굽 왕 느고가 하나님의 뜻이다, 하나님이 나에게 이렇게 하라고 하셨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다 이 말입니다. 요시야 왕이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지를 못한 것이지. 말하자면 자기 생각이 있었던 게 자기 생각. 자기 생각이 뭡니까? 아수르는 망하는 것. 우리를 그렇게 괴롭힌 원수의 나라인 아수르. 아수르는 요길로 이렇게 가서 망하는 것. 이게 요시야 왕의 생각이에요. 그리고 애굽이 또 팔레스타인까지 와서 힘자랑하면서 통치하려고 하는 것 안 되는 것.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주변 정세, 정치 상황, 그리고 그동안에 살아왔던 아수르와의 관계, 이게 자기의 고정관념입니다. 그러니까 이걸 허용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요시야 왕은 자기 생각이지. 말하자면 자기 생각이 강했다 그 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인생의 주인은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면은 요시야 왕이 하나님께 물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저 누구가 이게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는데 과연 그렇습니까? 하나님 뭘 원하십니까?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습니까? 이렇게 물어야 되는데 자기 생각대로 했다 그 말입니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각대로. 오, 그래, 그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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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일이 일어나면 안 돼. 그래가지고 변장을 해가지고 군대를 이끌고 므깃도로 왔다 이 말이에요. 전쟁을 하러 온 겁니다. 그래서 므깃도 골짜기에서 이 애굽의 느고하고 붙어가지고 화살을 맞습니다. 그래가지고 중상을 당해요. 그리고는 병거에 태워가지고 즉시 예루살렘으로 옮겼지만은 결국은 죽습니다. 유다의 회복을 가져왔던 마지막 왕이었다고 했잖아요. 마지막 선한 왕이었습니다. 요시야 왕이 안타깝게도 서른아홉에 이렇게 세상을 떠나게 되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예레미야는 요시야의 개혁에 크나큰 영향을 끼친 또한 선지자였습니다. 예레미야가. 그러니까 이 유다가 결국은 바벨론의 함락을 당하는데, 바벨론의 함락을 당하기 직전까지 활동했던 선지자가 예레미야 선지자입니다. 유다의 마지막 영적인 희망이라고 했던 요시야 왕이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지 못하고 자기 생각대로 뛰쳐나갔다가 결국은 화살에 맞아서 죽는 이런 일 때문에 너무 놀라고 예레미야 선지자가 그리고 극한 슬픔에 잠기게 됩니다.
그래서 애가를 지어서 이 슬픔을 노래하게 된 겁니다. 역대하 삼십오 장 이십오 절을 읽겠습니다. 예레미야는 그를 위하여 애가를 지었으며 모든 노래하는 남자들과 여자들은 요시야를 슬피 노래하니 이스라엘의 규례가 되어 오늘까지 이르렀으며 그 가사는 애가 중에 기록되었더라. 아멘. 유다 왕 요시야 왕, 이 요시야 왕 이후에는 선한 왕이 아무도 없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이후로 바로 멸망의 길로 이 나라가 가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선지자 예레미야가 이 요시야 왕을 죽음을 맞이해서 애통해하면서 또한 애가를 불렀지만 또 한편으로는 유다와 예루살렘이 멸망을 향해서 가는 것을 애통해하면서 또 이 애가를 불렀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요시야 왕 이야기를 귀담아 들어야 합니다. 가장 중요한 단어가 뭐냐? 분별력이라는 겁니다. 아멘이십니까? 분별력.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분별력. 사랑하는 여러분, 분명히 느고의 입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것이라고 자기도 하나님이 시켜서 왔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러나 이 고정관념이 그 부분에 대해서 하나님께 물어봤어야 될 건데, 말하자면 모든 인생의 주인은, 전쟁은 하나님의 것이고 인생도 하나님의 것이니까, 그러니까 그가 하나님 앞에 겸손한 왕이었더라면 반드시 물어봤을 건데 그렇지 않고 자기 생각대로 했다 이 말입니다. 분별이라는 것이 국어사전에 보면 이런 뜻입니다. 무엇을 올바로 헤아려 알거나 또는 무엇이 무엇과 서로 다르거나 같은 점을 헤아리는 것. 사랑하는 여러분, 영적인 눈이 열려야 합니다. 영적인 분별력을 가져야 한다 그 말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큰 깨달음과 결단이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영적인 분별력이 없으면 영적으로 무지하다. 그러면 내 세상에 보이는 것, 내가 경험한 것, 내가 들은 것, 이걸 가지고 전부 다 분별을 자꾸 하려고 하니까 문제가 커진다 이 말입니다. 해결이 안 되고 오늘 이 왕처럼 이런 비참한 일들이 일어날 수 있다는 사실 아니겠습니까? 마태복음 십일 장 사 절에서 오 절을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듣고 보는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아멘.
세례요한이 옥에 갇혀 있으면서 제자들을 보내가지고 예수님께 물었습니다. 예수님, 오실 그분이 당신이십니까? 그리스도가 오신다 했으니까, 메시아가 오신다 했으니까 당신이십니까? 이렇게 물어봐라 해서 물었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주님이 이렇게 대답을 하신 것입니다. 대답이 뭡니까? 맹인이 보고 못 걷는 자가 걷고 나병한 자가 깨끗함을 받고 못 듣는 자가 듣고 죽은 자가 살아나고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되고 그들이 보고 들은 것을 다 요한에게 전하도록 합니다. 네 그 보고 들은 걸 다 전해라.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보고 들은 것을 통해서 분별할 수 있는 책임이 주어져 있다. 보고 들은 것을 통해서 분별할 수 있는 책임이 주어져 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 절에서 삼 절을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저녁에 하늘이 붉으면 날이 좋겠다 하고 아침에 하늘이 붉고 흐리면 오늘은 날이 굵겠다 하고 너희가 날씨는 분별할 줄 알면서 시대의 표적은 분별할 수 없느냐. 이 말씀은 바리새인들, 사두개인들에게 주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너희들 날씨를 보면은 내일 날씨를 다 알 수가 있듯이, 그런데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이런 일들을 통해서 영적으로 분별을 못하겠느냐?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셨다 그 말입니다. 날씨는 분별할 줄 알면서 시대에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이 상황을 통해서 너희들이 분별할 수가 없겠느냐? 이렇게 너희들이 분별력이 없느냐? 주님이 그들을 꾸짖는 소리인 것입니다. 주께서 삼 년 반 공생애 동안 얼마나 많은 표적과 기사를 보였습니까? 죽은 자도 살리시고 말하자면 그렇지만 그들이 영적으로 무지했다 그 말입니다. 성경에 예언된 말씀에 때가 되면 그리스도가 오셔서 이런 일들을 행하실 것이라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들이 영적으로 무지하니까 영적으로 무지하니까 분별력이 없으니까 실제로 영적인 세계에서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분별을 하지를 못했다는 사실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사실을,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사실을 삼 년 반 동안 표적과 기사를 그렇게 보여주셨는데도 불구하고 자기들의 편견이 있으니까 분별을 할 수가 없어서 결국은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은 처음부터 이 기득권자들인 이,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독사의 자식이라고 욕을 하셨어요. 이들을. 그러니까 그들은 이 기득권을 가지고 있는 자들에 대해서 주님이 많이 꾸짖으셨으니까 이런 부분에 대한 편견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싫었던 것입니다. 결국은. 사랑하는 여러분, 자기의 편견이 있으면 분별력이 없습니다. 아무리 이렇게 보여줘도 역사가 일어난다 할지라도 분별력이 없으면 분별할 수 없다 이 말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요시야 왕을 보십시오. 한창 개혁을 이끌고 가고 있는 것 아닙니까? 참 뭐 우상을 다 엎고 가루로 부어서 뿌리고 새롭게 하고 성전을 새롭게 하고 유월절도 얼마나 성대하게 지켰는지 모릅니다. 하나님 앞에 크게 막 성대하게 예배를 드렸다 이 말 아니겠습니까? 심지어는 다윗보다도 솔로몬보다도 더 크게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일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왜 죽음을 맞이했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의 고정관념, 국제정세, 나라의 유익, 원수의 나라, 이게 전부 자기의 생각입니다. 자기의 생각이 더 컸다 이 말입니다. 말하자면 인생의 주인이 하나님이신데 하나님께 묻는 것이 아니고 자기의 생각이 옳다고 생각한 거예요. 자기의 고정관념과 편견들이 옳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런 비참한 일들이 일어났다는 사실입니다. 신앙생활의 해답이 여기 있다는 걸 기억해야 합니다. 왜 내 신앙생활이 진보가 없는가? 왜 내 신앙생활이 내 얕은 물가에서 머물고만 있는가? 여전히 내 인생을 나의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 찾지 않는다는 이야기입니다. 내가 경험한 건 내가 알고 있는 지식, 내가 알고 있는 견해, 이것으로 나는 결정해서 간다 이 말이지. 말하자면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지 못했던 요시야의 안타까운 죽음, 그 이후에 유다는 멸망의 길로 갑니다. 이후에 왕들은 이 나라 저 나라의 포로로 끌려가고 결국 유다는 바벨론에 멸망당하고 예루살렘은 다 해파됩니다. 이 왕이 마지막이었어요. 유다가 바벨론에 함락된 직후에 예레미야가 한때는 영광스럽고 위대한 성이었던 예루살렘을 바라보면서 슬피 웁니다. 그리고 요시야 왕의 죽음을 애도하며 또한 슬피 웁니다. 그래서 애가를 지어서 노래한 것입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애가가 된 겁니다. 예레미야 애가 일 장 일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슬프다 이 성이여, 전에는 사람들이 많더니 이제는 어찌 그리 적막하게 앉았는가. 전에는 열국 중에 크던 자가 이제는 과부같이 되었고 전에는 열방 중에 공주였던 자가 이제는 강제 노동을 하는 자가 되었도다. 아멘. 예레미야 애가는 슬픔과 비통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죄에 빠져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지 못했던 이 백성들의 말로 비참한 그래서 하나님의 긍휼을 바랍니다. 예레미야애가 삼 장 사십 절입니다. 우리가 스스로 우리의 행위들을 조사하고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스스로 우리의 행위들을 돌아보고 여호와께로 우리가 돌아가야 한다. 하나님 앞으로 돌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세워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돌아가야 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멘이십니까? 요시야가 왜 그 젊은 나이에 하나님의 일 열심히 한다고 하면서 결국 죽었는가? 그 안에 그에게도 교만이 있었다. 결국 하나님의 뜻을 묻지 않는 것은 교만이지. 내가 내라는 거예요. 결국은 이사야 사십 장 삼십 절에서 삼십일 절을 읽겠습니다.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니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간 것 같을 것이요 다른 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소년이라도 곤비하고 장정이라도 쓰러진다 이 말입니다. 인생은 완전한 자가 아무도 없다 그 말입니다. 우리가 스스로 내 행위를 돌아보고 하나님께로 돌아가기를 힘써야 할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소년이라도 피곤하고 곤비하고 장정이라도 넘어지고 쓰러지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신앙생활의 최고의 적은 매너리즘입니다. 타성의 전능, 오래된 습관, 습관을 따라서 신앙생활 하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야 합니다. 그래서 말씀을 시작할 때 항상 제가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분별해서 잘 받아라 이 말씀입니다. 아멘으로 받을 때 분별이 생기는 것입니다. 습관적으로 와서 그냥 또 예배 드리고, 사랑하는 여러분, 습관이 뭡니까? 내 경험이에요. 습관이 뭡니까? 내 지식이에요. 말씀 속 보면은 내 경험과 내 지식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거 다 내려놓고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야 합니다. 오늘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럴 때 주를 앙망하는 자에게 새 힘을 주신다고 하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새 힘을 얻어야 합니다. 독수리 날개치며 올라간 것이요 다른 박쥐라도 곤비하지 아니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새 능력을 주시는 것입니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 그것을 잘 분별하고 깨닫고 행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누구도 자신할 수 없습니다. 왜요? 모두 넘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 연약하고 부족하기 때문에. 그래서 깨어서 기도해야 합니다. 골로새서 사 장 이 절 말씀, 오늘 마지막 말씀 큰 소리를 읽겠습니다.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있으라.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있으라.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있으라. 기도 외에는 이런 이유가 없습니다. 왜 기도합니까? 깨어있기 위해서인 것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영적인 분별력을 가지기 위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날마다 시간마다 분별해야 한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모두가 깨어서 기도함으로 탁월한 영적 분별력을 가지고 시간 시간마다 삶 속에서 잘 분별하여서 늘 형통하고 아름답고 행복한 삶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